다음 달 칠 일 울산 전국체전에서 역대 최대 규모인 마흔아홉 개 종목이 치러집니다. 많은 종목을 소화할 만큼 경기장을 늘리거나 수리를 마쳤고 특히 안전에 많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. 전병주 기자가 체전 경기장을 둘러봤습니다.
이번 전국체전의 주 경기장인 종합운동장, 사백 미터 둘레의 육상 트랙이 새로 깔렸습니다. 성화탑을 튼튼하게 다시 세웠고 관중석 펜스 도색도 마쳤습니다. 특히 이번 체전은 안전을 고려한 시설 디자인도 눈에 띕니다. 보시는 것처럼 비상대피로는 멀리서도 잘 보일 수 있도록 크게 바꿨습니다. 인근 동천체육관 지붕막 교체 공사 등 일곱 개 공사 현장의 시설 점검도 끝났습니다.
선수단과 관중의 안전이 최우선입니다. 시설 및 용기구의 안전점검과 일흔세 개 경기장도 대회 규정에 따라 공승인 절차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.
경기장도 대폭 늘었습니다. 지난 이천오 년 울산 개최 당시 마흔한 개 종목 가운데 네 개가 다른 시도에서 열렸는데 이번 체전엔 마흔아홉 개까지 종목이 늘었지만 여덟 개 종목만이 다른 시도에서 열립니다. 전체 경기의 팔십삼 퍼센트가 울산에서 열리는데 삼 년 전 서울체전과 비교해도 다섯 종목이 늘었습니다. 부산에서 열렸던 야구는 올해 사월 중구 성안동 일원에 이만여 제곱미터 규모의 야구장이 생기면서 울산 직관이 가능해졌습니다. 또 이번 체전을 겨냥해 지어진 문수체육관의 수영장과 스쿼시장은 국제대회 규격에 맞도록 개보수를 마쳐 역대 최대 규모의 전국체전을 무난히 소화할 걸로 보입니다. ubc 뉴스 전병주입니다.